2021년 10월 20일 매매일지입니다. 먼저 금일 수익 실현한 종목들 간단히 살펴보고 바로 어저께 제가 말씀 못 드렸던 네 종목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제가 30만원씩 매수를 하고 있지만 예전에 제가 한 주씩 매수를 했던 종목들도 수익 실현한 걸 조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전자, 토비스, 동국산업 등 금일 수익 실현하였고, 컴투스는 금일 오전에 단타로 잠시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간단히 광전자랑 동국산업만 살펴보면, 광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약간 눌림목자리라 판단돼서 1차 매수를 했었고, 그 뒤에 약간 슈팅이 나올 때 매도를 하고 다시 눌러주길래 두 주를 매수해서 금일 또 상승할 때 1차 매도를 했습니다. 나머지 한 주는 여기 지금 고점 부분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라서 추후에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것 같아서 슈팅이 나오면 마지막 한 주는 매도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한 종목 더 본다면 동국산업입니다. 동국산업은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하락하던 종목이 이런 추세를 끊고 우상향하는 종목인데요. 지금 단기적으로 지금 눌림목 자리라 판단해서 1차 진입했었고, 그리고 금일 매도를 했습니다. 동국산업 같은 경우에는 조금 눌러주고 1년선인 이 검은색 선이나 2년선인 이 파란색 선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1년선 아래로 내려오면 추세를 보고 혹시 지지를 받고 다시 며칠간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면 추가로 진입할 생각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제가 수익 실현 종목에 대해 말씀드렸고, 다음으로 어저께 제가 말씀 못 드렸던 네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저께 지금 여기서 진입을 했었는데요. 머큐리 같은 경우에는 상장한 이후로 횡보를 하는 모습인데요. 이전에 매집봉들이 계속 나온 모습이고, 최근에 계속해서 거래량이 좀 터졌던 모습인데 여기서 약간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저는 여기서 출발하면 11,500원까지 갈 것 같고, 여기서 또 한번 눌러줬다가 제대로 시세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조금 더 눌러준다면 7,200원까지 내려올 것 같고, 그 이하로는 특별히 크게 내려갈지는 않은데 혹시라도 내려온다면 5,000원이 진짜 마지노선이다 뭐 이렇게 판단하고, 일단은 여기서 제 오늘 어저께 1차 매수했고 단기적으로 11,500원까지 상승을 바라보고 진입을 하였습니다. 현재 15일선까지 한번 지지를 받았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현재는 계속해서 5일선을 지지받고 움직이는 모습이라서 한번 출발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로 지금 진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머큐리 같은 경우에는 통신 3사의 와이파이 단말기를 납품한 업체로 앞으로 5G 수혜나 뭐 이런 관련해서 좀 수혜를 받지 않을까. 그리고 오토바이 그 사업을 하는 그 에임스라는 업체에도 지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추후 전기 모빌리티 관련한 이러한 추세로 혹시라도 테마를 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보고 진입을 하였습니다. 머큐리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나던 업체였고, 그리고 앞으로 조금 더 실적이 나아질 것 같다는 이런 판단이 들어서 오늘 1차 매수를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라온피플입니다. 라온피플은 AI machine vision 관련한 업체인데요. 라온피플이 대중적으로 좀 알려진 사업을 하는 것이 그 스크린 골프 중에 카카오 VX 관련해서 거기서 이제 센서를 납품하는 업체이고, 그리고 AI machine vision을 활용해 각종 제조 품목의 제조 제품의 그런 검사, 도로 주행 관련해서 사거리의 주행을 AI로 판단하는 그런 사업, 스마트팜 등 각종 그 AI machine vision을 활용해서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고, 현재는 비록 2분기 때 영업이익이 적자가 났지만 앞으로 국책 사업도 하고 있고 AI machine vision으로 추후 AI 테마가 왔을 때 조금 테마를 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진입을 하였습니다. 상장한 이후로 계속해서 뭐 이렇게 크게 보면 이렇게 횡보를 하는 모습으로 볼 수 있고, 뭐 조금 더 눌러준다면 14,000원까지 갈 수 있겠다. 뭐 저는 일단 여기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 좀 보여져 가지고 여기서 바로 출발하면 28,000원, 거의 29,000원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추후에 여기서 좀 지지를 받다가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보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3대 주주가 연기금인데, 연기금 평단이 현재 이쯤으로써 24,000원 뭐 이쯤으로써 연기금보다도 현재 평단이 낮은 상황이라서 충분히 지금 가격대는 매력적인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되고, 대주주 물량, 예전 거래가 좀 터졌던 물량들이 지금 14,500원, 15,000원쯤에 좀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내려갈 가능성도 일부 있겠다. 그래도 저는 일단 충분히 지금 또 가격이 매력적인 구간이라 판단돼서 어저께 1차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통되는 그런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거의 품절주라 볼 수 있고, 한번 슈팅이 나오면 작은 거래량으로도 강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서 진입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브이원텍입니다. 브이원텍은 2차전지 검사를 하는 검사 시스템을 납품하는 업체인데요. 브이원텍도 상장한 이후로 크게 시세가 난 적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최근 몇 년간 조정을 받았고, 이러한 조정을 뚫어주는 지금 추세가 나온 종목인데요. 이런 조정을 뚫어주고 지금 저는 원래라면 여기서 한번 진입을 했을 텐데 그때 제가 확인을 못하고 최근에 이제 눌러줄 때 좀 더 가격이 쌀 때 제가 어저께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 브이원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저께 진입을 하고 오늘 또 약간 지금 코스피가 조금 밀리는 모습이라서 같이 종목이 밀렸는데요. 지금도 충분히 매수하기에는 매력적인 구간이고 혹시라도 눌러주게 된다면 5,800원까지 내려올 수 있겠다. 저는 바로 가게 된다 하면 13,000원까지는 단기적으로 갈 수 있을 거라 판단하고 1차 지금 매수를 한 상태입니다. 기업 실적도 영업이익도 계속 잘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11% 이상으로 3분기 실적도 좀 기대되는 업체라서 저는 1차 매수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저께 매수한 종목 중에 화장품 관련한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아모레퍼시픽은 잘 아시겠지만 화장품으로 유명한 업체인데요. 아모레퍼시픽도 2016년 이후로 계속해서 이런 조정을 받았고 그 하락 조정을 받았었는데요. 단기적으로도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런 장기적인 추세, 단기적인 추세를 모두 뚫어주고 저는 1차 지금 눌림목자리라 판단돼서 어저께 진입을 하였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저는 25,000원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혹시라도 눌러주게 된다면 14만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겠다. 17만원 이하로 내려오게 되면 그때 2차 매수를 하고 장기적으로는 지금 우상향으로 지금 판단이 돼서 계속 조금 더 주 실적이 기대되는 종목이고 앞으로 with 코로나가 되고 조금 이렇게 서로 이제 여행이나 뭐 이런 쪽이 좀 활발해지면 또 추후에 좀 수혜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는 종목입니다. 이상으로 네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금일 6종목도 제가 매수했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영상도 최대한 빨리 제작해서 매매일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십시오.